예, 안녕하세요. 전에 약속드린 대로 빠른 속도로 스물두 번째 구독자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속도로 상품 안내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상품에 대한 지원은 AMD 씨피유 팀에서 지원해 주셨고, 그리고 허수아비가 조금 상품을 하나 덧댔습니다. 상품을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자면 구천오백 에프 이상의 성능을 낼 수 있는 십만 원대의 최고 씨피유라고 자랑하고 있는 삼천오백 엑스 씨피유 하나, 두 개, 구천칠백 씨피유에 비해서 thread 수가 더 많은, 그리고 어, 고성능 그래픽카드를 쓰더라도 병목 현상이 없다라고 자랑하고 있는 삼천육백 씨피유 하나, 그리고 게임 플레이나 방송, 동영상 편집까지 부담없이 할 수 있는 고성능 씨피유 삼천칠백 엑스 씨피유 하나, 거기다가 라데온 오천칠백, 라데온 오천칠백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sharpening 기능하고 게임의 렉을 줄여주는 anti-lag 기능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요것들을 AMD 씨피유 팀에서 지원을 해주셨고, 그리고 음, 이제 곧 십이월이니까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셔가지고 좋은데 사용하시라고 제가 백화점 상품권 삼십만 원을 따로 음, 준비를 했습니다. 수능 결과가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다. 십이월 사일날 수능 결과가 발표가 될 거고요. 그래서 좀 편하신 마음으로 추첨을 보시라고, 추첨은 십이월 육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전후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육일 금요일일 거예요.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전후로 생방으로 추첨을 하도록 할 거고, 응모 방법은 이십일 차 때와 똑같습니다. 댓글에 이메일 주소, 뭐 응원의 한마디도 괜찮습니다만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command picker라고 하는 이십일 차 때 썼던 것, 그리고 다른 유튜버 분들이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 command picker를 가지고 생방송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단 전에하고 마찬가지로 구독자 여러분들에 대한 이벤트임을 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 정보를 확인했을 때 허수아비 채널이 구독이 안 돼 있다면 아쉽지만 다음 분에게 추첨 기회가 넘어갈 것이고, 그리고 혹시 구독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구독 정보가 비공개가 돼 있어 가지고 저희들이 생방송 때 구독 정보를 확인할 수 없다면 아쉽지만 다음 분에게 넘겨드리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응모를 부탁을 드리고요. 뭐 빠진 거 있나 여기서? 없지. 음. 많은 분들의 응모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좋은 이벤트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